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 <clears throat> 비제이 비제이 씽짱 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새로운 기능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소닉, 어, 트위터에서 소닉님이 말합니다. 네, 새로운 월드가 생겼다고요. 예전부터 생겼는데 시드, 새로운 시드가 생겼대요. 예, 예전부터 사-, 생겼는데 이게 사영, 사구, 사영일 구일, 사영구일이었나? 그거 한번 만들어 사영구일이었던가? 아, 네, 사영구일 맞네요. 이렇게 되면 전부 다 똑같이 이렇게 될 텐데요. 될 텐데요. 일단 처음에 이게, 이게 무조건 나와요. 네, 그리고 이게 까다 보면 원래 돌도 나오는데 이건 자갈밖에 안 나와요. 어, 돌도 나오네? 어, 돌도 나오는지 몰랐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시드들이 있는데 일단 이 시드밖에 영 점 십일 점 영 영에서만 되고요. 일단은 이거 이 월드밖에 생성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근데 소닉, 소, 소식이었나? 소닉이었나? 소, 소닉으로 하죠. 소닉님이 어, 트위터 아, 가장 엄청 유명한 분이신데 그 저한테 그게 걸려왔습니다. 네? 저한테 그게 걸려왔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같이 만나자고. 그래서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만나려고 계획을 짜고 있는데요. 만약에 계획이 잘 안 짜지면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되게 짧지만 그래도 이게 시드가 새로운, 새로 생긴 거여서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시드가 이렇게 새로 생겨가지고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자갈밖에 없어요. 자갈밖에 없고요. 일단은 이런 시드가 생겼는데 나중에 영 점 십팔 점 영 블록 런처가 나오면 제가 그때 더 즐거운 영상을, 즐거운 영상을 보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너무 재밌어요. 이런 거.
저는 거짓말을 치더라도 재미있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는. 제가 저번에 자기소개 한 거랑 같이 저는 제가 재밌는 거랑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재밌어하는 거, 혼자 재밌어하면 별로일 것 같아서 구매 모집을 했고, 그리고 같이 재밌으면 두 배로 재밌기 때문에 저 재밌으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재밌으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 방식 형태로 그 이름을 안 바꾸고 계속 할 텐데 어쨌든 여기에서 끝난 것 같네요. 아직 끝 아닙니다. 아직 끝 아니고요. 음, 일단은 지금 생존은 바꾸고, 제 스킨은 이거고요. 이게 모자가 지금 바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 스킨을 따로 혼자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안 만들 수도 있고, 저, 어, 어쨌든, 어, 뭐야. 어쨌든 저는 스킨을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찡찡 찡짱 쌍 찡짱 티비였고요. 즐거운 영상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구독자 받으면 제가 왜 영상을 찍냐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저 재밌으라고, 시청자분 재밌으라고. 그리고 또 구독자가 많으면 기분도 좋잖아요. 참. 좋아요 받으면 여러분, 저 진짜 옛날에 유튜브 활동을 했었는데 아프리카 티비 유튜브 활동을 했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구독자 많았을 때. 아무리 악당이어도 좋아할걸요? 관심 중자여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럼 어, 잠깐. 그죠? 그럼 안녕.
Let me get a pop when the beat goes.